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항상 저희 지하철 이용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지하철은 기점에서 종점까지 달려가는 지하철이며 노약자나 거동이 불편하신 분은 지하철이 완전히 정차할 때까지 가만히 앉으시다가 지하철역이 완전히 정차할 때까지는 자리에서 일어나시고 완전히 정차한 다음 자리에서 일어나주시면 당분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지하철은 최대 빠른 속력을 가지고 있는 지하철입니다. 그리고 승객 여러분, 지하철에서는 떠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휴대전화도 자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지하철에서 화재 발생 시나 위급한 상황 발생하면은 이 기사 승무원님에게 말씀드리게 하겠습니다. 저희 지하철 전화번호는 나중에 설명란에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승객 여러분, 승객 여러분 목적지까지 가신 목적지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잘 모셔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